반갑습니다. 10월 27일 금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네. 오늘은 또 이 전북난 상후에 금요 상설 매장이 있는 날이었죠. 자, 그리고 또 내일과 모레는 전남 신안에서 천사섬 신안에서 대자엽 전국대회 전시회가 또 개최됩니다. 자, 오늘 6개의 신상품을 저는 준비해 보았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쇼츠 짧은 동영상을 한번 올려봤어요. 시험 삼아서 아직은 익숙치 않아서 좀 저도 좀 처음으로 올려서 좀 생소하긴 한데 좀 더 연습해서 또 쇼츠 동영상도 한번 홍보 차원에서 또 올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6개의 신상품, 명명품 3개째, 무명품 3개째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 등재 상품은 인기 온판 황화 온명 2초 개체입니다. 온명. 자, 굉장히 인기가 많고 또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개체예요. 고가품 난초였죠. 자, 그리고 홍비단 상자급 전진 1초, 또 양자마 잘 달려가고 뿌리 좋은 개체. 그리고 세 번째 등재 상품은 인기 홍화 역시 상자급 전진 1초. 자, 뿌리 좋고 자마도 잘 붙어가고 있는 삼홍. 자, 이렇게 세 개체가 명명품이고요. 자, 사이즈는 좀 작지만 따글따글 아주 멋있는 난초, 발색도 예쁘고 전형적인 준비해버린 엽성에 자, 난초가 아주 멋있는 입변 황중투 개체입니다. 자, 전진 세초 개체. 자, 그리고 쇼츠 동영상에서 소개 올렸던 금계산반 전진 세초 개체. 끝으로 극황발색으로 또 아주 예쁘죠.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아주 황금빛을 넘어서 자, 극황서반중투 전진 두촉. 배양 상태가 모두 깔끔하고 뿌리 상태가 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6품목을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온판 황화 온명입니다. 전북 장수산지로 강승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꽃 사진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주 개나리빛 황금색이 합판 전체를 곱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합판이 두툼한 원판으로서 또 진성 황화로서 굉장히 각광받는 고가의 난초였죠. 자, 황화에서 손에 꼽는 그러한 명화입니다. 자, 인기도 많고 또 고가품 반열에 있던 난초라서 그만큼 소장 가치가 높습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3번, 4번 축인데 입장수는 2장, 4장이에요. 자, 앞에 축에만 해도 지금 자마가 2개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건강한 5가닥으로 아주 좋고요. 길이는 10.5에 0.7이 나오고 있네요. 자, 운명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운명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3, 4번 촉입니다. 네, 뿌리 가닥수 건강한 5가닥, 그리고 자, 벌브 상태가 좋으면서 이렇게 자마가 2개가 지금 앞쪽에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맨 뒤쪽도 지금 벌브 상태가 아주 좋아요. 신화를 하나밖에 받지 않은 개체이기 때문에. 자, 입장수는 2장, 4장. 자, 벌브 상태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운명 우수 종자 추천드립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수채 색설화의 간판 스타격이죠. 홍비단입니다. 전남 화순산지로 신라곤의 정승호, 또 난친구의 정승영의 두 형제분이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꽃 사진 보시면 아시다시피 단정한 주부판의 홍색의 무늬가 마치 고운 물감의 홍색 하나의 이 물이 붉게 들어서 바람에 펄럭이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해서 홍비단이라고 명명했다는 유래가 전해지고 있죠. 한때 수천 또 수백의 판매되었던 고가의 난초의 품격을 지니고 있었던 그런 개체입니다. 수채 색설화의 대표 주자격이고요. 설판까지도 고운 홍색이 그대로 들어있어서 굉장히 인상적이고 아름다운 난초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한 상자급이에요. 전진 1촉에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 자마가 양자마 달려가고 또 뒷벌브도 탱탱하게 있어서 아주 좋은 종자 입실에 아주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길이는 19에 잎폭은 0.9가 나오는 아주 태양초로서 빠당빠당 두툼하고 건강한 난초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홍비단 상작급 전진 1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벌브가 탱글하게 잘 여문 상태에서 뿌리가 한 10가닥이 넘어 보이는, 또 이렇게 생장점도 긴 뿌리도 이렇게 살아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고, 지금 자마가 밑자리 좋게 아주 큼지막하게 양자마가 달려가네요. 이쪽 포이스가 또 하나 있으니까. 자, 뒷벌브도 또 다른 신화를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상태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홍화 삼홍입니다. 경남 고성산지로 김태영님이 명명 등록한 인기 홍화의 또 대표 주자격이죠. 자, 비교적 아주 또 발색이 어렵지 않아서 초보자들도 쉽게 색발현이 되는 삼홍이 되겠습니다. 각종 대회, 전국대회 무수히 많은 상력이 또 삼홍의 평가를 또 이렇게 검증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개체가 되겠어요. 자, 본 등재 상품은 이렇게 굉장히 상작입니다. 상작. 입장수 5장, 초상력까지 하면 6장이 되는데요. 자, 홍화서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으면서 치렁치렁한 삼홍. 길이는 25에 1cm, 자, 이 폭이 1cm 나오는, 자, 아주 건강한 상작급의 뿌리가 아주 좋고 또 자마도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삼홍이 되겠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삼홍 상작 전진 1촉 개체입니다. 자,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있는 뿌리와 함께 아주 건강하고 전체적으로 긴 뿌리도 생장점이 살아있고 아주 좋습니다. 삼홍 입장수 5장에 지금 전진 상작 전진 1촉 개체로서요. 자마도 아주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밑자리가 좋아요. 네. 자, 보시다시피 우수종자로 추천드리는 삼홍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입변 황중투 전진 세척 개체입니다. 자, 난초가 사이즈는 좀 작지만 따글따글하니 중배부는 전형적인 입변 개체로 단단한 후육의 협성에 또 이렇게 색감도 아주 극황발색으로 예쁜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조그맣지만 난초는 아주 갖출 것을 갖추고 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흠잡을 데 없는 엽성이며 무늬 때깔이 아주 좋은 입변 황중투. 길이는 7.5에 0.6이 나오고 있네요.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입변 황중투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뿌리는 자, 길고 짧은 전체 6가닥입니다. 5, 6가닥. 자, 난초가 따글따글하니 전형적인 입변 개체로 엽성이 아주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가 좋아요. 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북 남원산지로 금계산반 녹호 전진 세촉 개체가 되겠습니다. 자, 입장 보시면은 전형적인 금계산반이 선단에서 기부 쪽으로 자잘한 녹점과 함께 아주 멋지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선대 모촉에서 점차 발전해서 전진촉에 와서는 아주 멋있는 금계산반 녹호로 자, 아주 예쁜 난초가 되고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엽성도 까랑까랑합니다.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는 금계산반 녹호 키울난카페에 오시면 더 자세한 사항 엿볼 수 있습니다. 네, 금계산반 녹호 건강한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요. 전체 뿌리 가닥수가 한 7가닥, 8가닥 되는 아주 건강한 뿌리입니다. 자, 입장에 이렇게 전형적인 금계산반 녹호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 또 전진 세촉으로 뒷벌브도 또 딸려가기 때문에 좋습니다. 뒷벌브도 만져보니까 단단해요. 네. 자, 전진 세촉 개체 금계산반 녹호. 자, 자마도 잘 달려가는 개체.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아주 멋진 극황 서반중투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자, 난초가 아주 진한 극황 발색으로 정말 예쁩니다. 자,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고요. 네, 전체적으로 색감이 아주 진한 황금색보다 더 진한 극황 발색입니다. 자, 너무 멋있어요. 전체적으로. 자, 깔이 아주 예쁜 극황 발색으로 정말 극황이 좀 더 진해지면 이렇게 약간 주금빛을 띠게 됩니다. 정말 멋있는 난초예요. 또 엽성도 빠당빠당한 후육으로서 좀 단단합니다. 난초가 보면은 힘있게 좀 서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죠. 네. 자, 굉장히 멋있는, 자, 촉수를 한두 촉 더 늘리면 더욱더 멋있는 그런, 네, 난초가 되는 아주 멋있는 난초입니다. 자, 건강한 전진 2촉 개체로 길이는 22에 잎폭이 1cm나 됩니다. 자, 아주 이상적인 사이즈의 잎폭입니다. 자, 극황 서반중투 개체, 아주 멋있는 난초, 네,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극황 서반중투 건강한 전진 2촉 개체. 자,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요. 뿌리 가닥수가 전체 7가닥입니다. 아주 건강한 긴 뿌리로, 자, 이렇게 깔끔하고 상태 좋은 긴 뿌리로 전체 7가닥. 네. 자, 무엇보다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극황발색으로 때깔이 아주 멋있는, 네, 극황 서반중투, 네, 아주 멋진 난초가 되겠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가을이 깊어가면서 또 전국 예배 전시회, 또 지역 전시회가 계속해서 아마 개최됩니다. 자, 기회가 되시면 또 그런 전시회에 가셔서 또 한번 명품 난들을 구경해 보는 것도 뜻깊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대총, 난총, 판매전도 함께 있으니까요. 자, 오늘 저는 6개의 신상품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난으로 키울 난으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